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2020년 10월 28일 수요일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10월 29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에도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시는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 단타와 실적이 우수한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ETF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 있으실 겁니다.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카톡방이나 문자 등 유료회원 방송은 안 합니다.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투자 성향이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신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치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호가창을 보면서 매매해야 되는데 스마트폰으로는 어려움이 있어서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좀 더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수한 이후에 자신만이 설정한 목표가 손절가 가격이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가장 중요한 부분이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호가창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관련된 영상을 제가 카페에 올려놨으니까요. 한 번쯤 보시면 도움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법, 차트에서 마디가격 설정하는 법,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10월 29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데일리블록체인, 이즈미디어, 라이브파이낸셜, 바이오니아, 대성파인텍, 이게 다섯 종목이고요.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의 거래에서 상승률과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의 거래 종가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10월 29일 갭상승 종목으로 데일리블록체인, 이즈미디어, 라이브파이낸셜, 바이오니아, 대성파인텍, 이게 다섯 종목입니다. 그렇다면 종목들 하나씩 살펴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보면은 오늘 시장은 코스닥 쪽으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2%대 강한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시장은 지금은 예측 불허한 시장이고요. 여러가지 뭐 악재들도 그대로 있고 호재성 이슈가 나와야 되는 상황에서도 아직 나오지 않는 상황이고, 코로나 확진자는 점점 전 세계적으로 다시 증가하고 있고, 경기부양책은 답보 상태고, 대선은 미궁으로 빠져 있고, 여러가지 악재들이 있는 상황에서 그런 상황이라서 하락이 나와도 불안하고 상승이 나와도 언제 꺾일지 모르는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시장에서는 계속해서 현금도 있어야 되고 주식도 있으셔야 됩니다. 추세적으로 보면은 긴 호흡으로 보면 우상향 추세지만 단기적으로는 고점 부담감이 있는 상황이라서 심리적으로 약간 불안감이 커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매번 강조하지만 상승이 나올 때는 수익난 종목 안에서 현금 비중을 늘려가시고요. 하락이 나올 때는 주식 비중을 늘려가는 전략으로, 오늘 같은 날은 수익난 종목이 있다면 현금 비중을 좀 늘려가시는 전략이 맞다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상승이 나올 때는 수익난 종목 안에서는 현금 비중, 하락이 나올 때는 주식 비중 늘려가면서 시장을 계속해서 불안 심리가 있을 때는 꼭 하락이 나올 때 동참하지 마시고 오히려 그때가 기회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대선 이후에, 미 대선 이후에 한 번쯤 만약에 혹시 모르는 충격이 있다면 오히려 그때는 현금화했던 모든 자금을 투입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B투자, 아주 IB투자, 아주 IB투자는 오늘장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스24는 20일 이평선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공략할 수 없었고요. 기준가 이상을 벗어나지 못해서 공략할 수 없었고요. 그 다음에 엔바이오니아, 엔바이오니아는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 이 종목은 지금도 좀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유진로봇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TS인베스트먼트는 갭 이후에 내리 하락을 했기 때문에 공략하기 좀 힘들었다. 하지만 이 종목 또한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아주IB투자, 그 다음에 엔바이오니아, 유진로봇, 이게 세 종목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렇다면 10월 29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일리블록체인. 데일리 블록체인은 긴 호흡으로 보면은 추세는 하락 추세고 코로나 이후부터 조금씩 반등은 나오지만 시장에서 약간 소외된 분명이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보면 윗꼬리가 많이 달면서 조금씩 변동성을 키워가는 부분이고요. 기술적으로 충분히 여기서 갭으로 들 수 있는 자리인 건 맞습니다. 그래서 기준가 잡아드리면 870원. 자, 870원이면 1차적으로 899원까지 여기까지 노려보셔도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한다 931원 여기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오면 960원까지, 그 이상부터는 오버슈팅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835원, 835원에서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길 지지 못한다 그러면은 798원, 특히 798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도 지지 못하면 62평선 763원, 그 다음에 722원, 690원 이런 식으로 마디를 설정하시면서 데일리 블록체인은 동전주라서 공략하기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고요. 하지만 변동성을 키워갈 때는 빠르게 키워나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보시면서 데일리블록체인 같은 경우는 기준가 870원 잡고 1차적으로 899원, 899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를 돌파하면 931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그리고 호가창을 보면서 960원, 989원 이런 식으로 호가창 보면서 공략해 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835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지지가 나오다가 매수타임 오면 기준가 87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길 지지 못하면 798원, 763원, 722원, 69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데일리블록체인 같은 경우는 기준가 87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즈미디어. 이즈미디어는 갭상승 이후에 추세 주고 조정받고 다시 재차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지금 커지는 구간이지만 충분히 갭으로 뜰 수 있는 자리고 오히려 최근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가 잡아드리면 4,680원. 자, 4,680원이면 웬만한 매물대 다 소화하면서 가기 때문에 최근 고점 여기 4,770원 여기 돌파를 먼저 해야 되고요. 여기 돌파하면은 매물대가 그리 많지 않아서 4,950원, 4,950원까지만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그리고 여기를 돌파하면은 5,170원, 5,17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진다. <clears throat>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기존에 선 그어놨던 곳 4,540원 1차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4,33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오는 게 좋고요. 여길 지지 못하면 4,170원, 그리고 4,020원이 약간 맥점 부근이기 때문에 4,020원 이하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4,020원 지지 여부 상당히 중요하고요. 4,020원 밑으로는 3,855원, 그 다음에 조금 올려야겠는데 60일 이평선, 200일 이평선 있는 4,755원, 여기도 지지 못하면 4,645원, 그리고 120일 이평선 있는 3,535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이즈미디어는 최근 갭이 만약에 내일 4,680원에서 시작을 하면은 최근 고점 부근에서 시작을 하고 고점 이상을 넘어설 수 있기 때문에 4,770원까지 돌파 여부 먼저 보시고요. 여기 돌파하면은 4,950원까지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그리고 여기서 슈팅이 나오면 5,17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4,540원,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4,330원의 지지 여부가 나오면 좋습니다. 여기를 지지 못하면 4,170원, 그리고 매물대가 제일 많은 4,020원, 요 밑으로는 좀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3,850원, 55원, 3,756, 55원, 3,645원, 3,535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이즈미디어는 기준가 4,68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라이브파이낸셜. 라이브파이낸셜 같은 경우도 추세적으로 긴 호흡으로 보면은 추세적으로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코로나 이후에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꼬꾸라지고, 하지만 그 저점 부근에서 다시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추세가 중요한 부분이지만 그렇게 추세 밑에서 움직인다고 볼 수 있고, 이렇게 보시면 수급도 잘 안 들어오지만 들어오면은 변동성을 키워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충분히 갭으로 뜰 수 있지만 바로 맞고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일단 기준가 잡아드리면 1395원. 자, 그러면은 이 회색 이평선이 120일 이평선인데 여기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1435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은 1490원까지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그리고 여기 파란색 이평선이 200일 이평선인데 호가창을 보면서 여기까지 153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를 돌파하면은 위로 더 열려있기 때문에 1580원까지 한번 보시고, 가다 맞고 떨어진다 그러면은 1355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기 지지 못하면 1300원, 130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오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1240원, 1195원, 그리고 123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기준가 라이브파이낸셜 같은 경우는 기준가 1395원 잡고 1차적으로 1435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 이상 여기서 슈팅이 나온다. 그럼 1490원, 1490원을 돌파한다. 그러면 200일 이평선 부근인 1530원, 1530원을 뚫고 올라가면은 뭐 1580원 그렇게 더 이상 올라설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호가창을 보면서 1530원 돌파 여부 한번 보시고요. 여기 돌파하면은 1580원 그리고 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1355원 지지 여부, 여길 지지 못하면 1300원, 1300원도 지지 못한다. 1240원, 1195원, 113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고, 마디가 설정한 곳에서 횡보하다가 매수타임이 온다. 그럼 바로 위에 마디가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공략 가능합니다. 그래서 라이브파이낸셜 같은 경우는 기준가 1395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바이오니아. <clears throat> 이런 부분들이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 과거 흐름을 보면은 바닥에서 레벨업, 그리고 3월달 레벨업하고 다시 만들고 대세 상승 나오고 좀 꺾이는 부분인데, 조금 더 꺾였다면 여기까지, 이 부분까지 꺾였으면 좋았을 텐데 좀 그런 부분 좀 아쉽지만 충분히 지금 상황에서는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하지만 이런 종목들은 조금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거래량이 터져주면 좋고 안 터지면 바로 꼬꾸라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고점에 대한 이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에서 공략하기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기준가 잡아드리면 24,000원. 자, 24,000원이면 중요한 부분에서 시작을 하고요. 1차적으로 25,400원까지 25400 여기까지 노려보셔도 <clears throat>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서 슈팅이 나온다. 그럼 60일 이평선 부근 26,500원, 400, 26,500원 여기까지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 여기 위로 가면은 더 쉽게 꺾이지 않을 자리니까 27,500원까지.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22,550원, 22,550원. 여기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요 밑으로 가면은 21,000원, 그리고 19,600원, 18,400원, 16,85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바이오니아 같은 경우는 조금 기술적으로 좀 더 떨어졌으면 좋았을 자리지만 그래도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면 기준가 24,000원, 여기서 호가창을 보면서 25,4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그 위로 올라선다. 그럼 60일 이평선 부근인 26,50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를 돌파하면 27,600원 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가다 맞고 떨어진다. 그러면 22,550원의 지지 여부, 여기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오는 게 좋습니다. 여기 지지 못하면 21,000원, 19,600원, 18,400원, 16,800원, 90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마찬가지로 설정한 곳에서 횡보하다가 매수타임이 온다. 그럼 바로 위에 마디가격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공략 가능합니다. 그래서 바이오니아 같은 경우는 기준가 24,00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대성파인텍. 대성파인텍 같은 경우는 추세적으로 살아있으면서도 변동성도 키워가고 지금 유통회전 물량도 상당히 많이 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약간 자전거래라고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고요. 하지만 추세는 살아있지만 변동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일단은 이렇게 뭐 추세는 만들어가지만 여기서 꺾여 내려가는 부분도 상당히 맞을 수 있고, 하지만 기술적으로 반등 나왔다 꺾여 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가창 보면서 공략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기준가 잡아드리면 2585원. 자, 2585원이면은 1차적으로 오늘의 고점 부근 2670원. 여기까지 노려보셔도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은 여기서부터는 약간 끊어가는 전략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2750원 그리고 2840원 이런 식으로 호가창을 보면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흐름 보시고요. 그리고 최근 위에 고점 2990원 여기 돌파 여부 상당히 중요하고요. 여기 맞고 떨어질 수도 있고 변동성을 키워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흐름 보시면서 기준가 2585원, 2585원 기준가 잡고 1차적으로 2670원 오늘의 고점 부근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3%, 여기를 돌파하면은 2750원 여기까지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그 이상부터는 호가창 보면서 끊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조금 변동을 줘서 2475원, 2475원 여기를 지지하면 바로 기준가 2585원까지 노려보셔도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지지 못하면 2365원, 여기도 지지 못하면 2240원, 2160원, 2040원, 1950원, 1840원, 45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대성파인텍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커져가는 구간이고 유통회전 물량도 상당히 많이 돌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수급을 좀 보셔야 되는데, 그런 것보다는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가 올라오면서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2배 이상 많아진다면 변동성을 키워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성파인텍은 기준가 2,585원 잡고 1차적으로 2,670원, 2,750원 이게 마닥을 설정하시고 밑으로는 2,475원, 2,475원 지지 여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밑으로는 2,365원, 2,365원 밑으로는 좀 힘들을 수 있기 때문에 2,240원, 2,160원, 2,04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대성파인텍은 기준가 2,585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5종목 살펴봤고요. 매번 강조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시길 부탁드리고요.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 10월 29일 목요일 시장에서도 성공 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